지금 또 관련 주가에 대해서 FOMO 논란이 있어요. FOMO 논란이 뭐냐면 FOMO 논란이죠. FOMO 논란이 이제 Fear of Missing Out이라 하죠. Fear of Missing Out이라고, Fear of Missing Out. 그러니까 뭐 늦게 가서 두렵다. 늦게 놓칠까봐 두렵다. 뭐 놓칠까봐 두렵다죠. 이제 기회를 놓칠까봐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그러니까 사람들이 말하는 게 2만 원일 때 안 사던 거를 3만 원에 안 사는데 지금 4만 원이 됐잖아요. 그러니까 왜 안 사냐, 신성 델타테크 중심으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. 사실 어느 정도 이해는 가요. 왜냐하면 또 사람들이 주식 안 사는 이유도 있어. 하나밖에 없어요. 내릴까봐. 이거밖에 없어. 주식 가격 내릴까봐. 하나밖에 없는데, 이제 사람들이 아쉬워하는 경우는 또 딱 하나밖에 없지. 아쉬워하는 경우는 딱 하나. 아쉬운 경우는 딱 하나. 올랐으니까. 근데 하나는 미래, 두려움은 미래에서 발생하고, 두려움은 미래에 내릴까봐 발생하고, 아쉬울 경우 다 결과를 아니까 오르니까 그 가격 차이에 대해서 아쉬움이 생기는 건데, 주식 안 사는 이유도 똑같고. 사실 이건 좀 생각을 해봐야죠. 뭘 생각해봐야 되냐면, 이미 안 샀어. 근데 어떤 분들이 이렇게 물어요. 3만 원대 안 샀는데 지금 늦은 게 아닐까요? 그건 이제 아무도 모르죠. 아무도 모르죠. 정답은 아무도 모르죠. 정답은 아무도 모릅니다. 근데 나중에 돌아갔을 때 뭐 10만 원이 되면 되게 안타까울 거고, 나중에 10,000원으로 내려가 버리면 괜찮겠지만, 사실 이거를 여유가 된다면 한 다음에 잊어버린 게 낫지. 왜냐하면 내려가는 것도 쉽지 않거든요. 올라가는 것도 쉽지 않지만 내려가는 것도 사실 쉽지 않아요. 그러니까 사람들이 폭락하는 거를 좋아하지만 폭락이 폭등만큼 어려운 게 폭락이야. 폭등만큼 어려워요. 그러니까 너무 또 걱정할 필요 없이 일단 해보고 나서 자신이 여유가 되는 대로 해보고 나서 결정해도 늦지 않아요. 후회해도 늦지 않아요. 후회하건가 아니면 좋아하던가 둘 중 하나겠죠.